새로운 주방템 언박싱 리뷰입니다. 방짜유기 수저, 스텐 도마, 실리콘 커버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5위입니다. 정갈한 식탁을 완성해줄 정담유기 방짜유기 수저 세트. 33% 할인된 7,900원에 만나보세요. 대나무 수저 받침까지 포함된 품격 있는 구성으로 식사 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부드러운 크림 실리콘 멀티커버로 요리의 즐거움을 더하세요. 9% 할인된 가격으로 23.5cm 프라이팬에 딱 맞는 완벽한 덮개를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9,900원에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리빙웰 스팀 오븐 45L OV450A 놀라운 46% 할인. 넉넉한 45L 용량의 스팀 기능까지 더해진 완벽한 오븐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2위입니다. 피크르 다용도 양면 스텐 도마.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위생적인 304 스텐 소재로 오래 사용할 수 있고 양면 사용으로 실용성까지 갖췄어요. 지금 71% 할인된 가격으로 주방을 더욱 빛내보세요. 1위입니다. 세련된 주방을 위한 완벽한 선택. 하임쿠헨 스텐 양면 도마. 42% 할인된 26,980원에 만나보세요. 위생적인 316 스테인리스 스틸과 실용적인 양면 디자인으로 요리가 즐거워집니다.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